또다시 황사가 몰아닥쳤습니다.
10년 만에 발생한 이 최악의 황사는
미세먼지 농도가 매우 나쁨 수준.
1년에 몇 차례씩 찾아오는 불청객 황사. 아니, 유럽에도 황사가 있다고?
파리 똥똥.
지난 3월 22일 프랑스 샤모니의 스키장의 모습인데요. 눈밭 위로 누런 모래가 가득 쌓여 있습니다. 이 차는 제 차인데 잠깐 파리를 다녀왔는데 차가 정말 엉망이 되었습니다. 이거 우리 차 이거 이렇게 됐어.
어떻게, 왜 이렇게 됐어?
모래가, 사막 모래가 여기까지 날아온 거야. 엄청나지? 프랑스에 덮친 황사는 중국에서 왔을까요? 정답은 아닙니다. 세상에서 가장 큰 사막인 사하라 사막에서 1800km를 날아서 프랑스에 도착했는데요. 편서풍이 약해지는 틈을 타 아프리카에서 불어오는 시리코라는 바람이 건조한 사막의 모래를 지중해를 건너 프랑스 파리까지 가져오게 됩니다. 다행히도 한국에서 불어오는 황사처럼 중금속이나 환경오염이 된 황사가 아니어서 조금 불편하지만 세차만 하면 됩니다. 시로코가 몰고 오는 모래들은 유럽 땅을 기름지게 하고 식물들이 잘 자랄 수 있는 환경을 만든다고 합니다. 오늘의 소식은 여기까지고요. 저는 유럽의 소식을 전하는 파리삼촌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